플릭패드를 통해서 키즈 서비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모컨의 사방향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시는 컨텐츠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꼬마버스 타요를 눌러보겠습니다. 꼬마버스 타요의 두 번째 depth 화면으로 들어갑니다. 메뉴에는 한글과 영어 컨텐츠가 보입니다. 영어를 선택하시면 관련된 영상 컨텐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방향 버튼으로 원하는 컨텐츠를 선택하시면 로딩 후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종료를 하시려면 사방향 버튼 아래의 화살표 이전 버튼을 눌러 종료를 합니다. 리모컨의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7개의 메뉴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에서 키즈 메뉴를 선택하시면 플릭패드 사용 시와 동일하게 키즈 컨텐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코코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. 왼쪽 메뉴에 코코몽 1, 헬로 코코몽 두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. 확인 버튼을 누르면 로딩 후 영상이 재생됩니다. 종료하시려면 화살표 이전 버튼을 눌러 종료를 합니다.